사랑해요 이 한마디 참 좋은 말. 나는 이 한마디가 정말 좋아요.
문촌마을 자랑 이야기. 문촌마을의 유래를 보면 한양과 가까워 왕족과 공신들이 많이 살았다 합니다. 따라서 자연히 서당과 글방이 많고 선비들이 많다 하여 문촌마을이라 불리운 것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문촌마을의 명칭이 유지되고 있다는 게 문촌마을의 한 주민으로서 자부심을 느낍니다. 그래서인지 이번 주민마을총회 의제 발굴에서 시화전을 개최해달라는 주민들의 제안이 있었는데 역시 예전 서당과 글방이 많은 마을답고 선비가 많은 마을의 주민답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이왕 자랑한 거 문촌마을 자랑을 좀 해볼까요? 일산은 기획된 신도시로 조성이 된 만큼 어느 마을이건 살기 좋은 마을이라 평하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문촌마을은 더욱더 참 살기 좋은 마을인 것 같습니다. 문촌마을은 주엽역을 중심으로 북쪽엔 일산역이, 남쪽엔 킨텍스역이 위치하고 있어 교통편에선 가장 편리한 곳이다 라고 평할 수 있고요. 백화점 두 곳이 있고 종합병원과 좋은 학군에 학원가까지 있어 아이들 교육에 있어서 최고의 환경을 갖추고 있답니다. 그리고 어디든 공원길로 연결되어 있어 자동차를 마주치지 않고 걸어서도 갈 수가 있는 일상생활에 전혀 불편함이 없는 진정 참 좋은 마을이라 평하지 아니할 수가 없답니다. 그럼 우리 문촌마을의 3년 후엔 어떤 변화가 있는지 알아볼까요? 3년 후가 되면 GTX 급행열차가 개통되고 CJ 라이브시티가 완공되며 100만 평 부지 위에 테크노밸리 타운이 들어서고 킨텍스 제3전시관이 완공되어 본격적인 국제회의와 기업회의 그리고 인센티브 관광과 전시 등으로 많은 인구가 유입되는 아시아 마이스 중심도시가 되어 자족도시로 전환될 것입니다. 그리 되면 인구도 증가되어 신도시 중 가장 홀대를 받던 일산이 선망의 도시로 부러움을 한눈에 받을 것이며 그중 문촌마을은 더욱더 각광을 받을 것입니다. 주민 여러분, 우리 문촌마을 미래가 밝아 보이죠? 우리 모두 자부심을 갖고 사랑받는 문촌마을 만들어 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